모든 면접은 똑같습니다. 어떤 면접이든 질문은 5가지 카테고리 안에 들어갑니다. 당신이 우리가 뽑고자 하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? 우리 대학에서 뽑고자 하는 인재상을 알고 있어? 그 다음에 당신이 그 인재상에 적합한 사람이야? 당신이 전공 공예든 조소든 동양화든 서양화든 이걸 할 수 있을 만큼을 이게 뭐 하는지를 알고 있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. 이해도. 그 다음에 전공을 학습 능력. 그래 내가 어떻게 뭐 조금씩 뭐 학원에서 배우고 학교에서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대학은 좀 스킬이 높아. 스킬이 높고 내가 전문 작가로 가기 위해서는 진짜 어려운 과정을 좀 거쳐야 돼. 진짜 내가 이걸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? 힘들어. 물건도 무거운 거 들어야 되고 동료들하고 협업도 해야 되고 선후배들 관계도 유지해야 되는데 내가 여기 와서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? 이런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뭐예요? 대학에 대한 충성도. 야, 뭐 이런 핫바리 대학 내가 왜 다녀야 돼? 내가 실력은 명문대 갈 수 있는데 내가 왜 여기 다녀? 이런 얘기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은 원하지 않는 거죠. 그래도 뭐 어떤 터는 자기가 들어와 있는 대학에 대해서 교수들도 존경하고, 교수들 실력이 객관적으로 좀 떨어질지라도 교수들을 맹목적으로 좀 충성도 해줘야 되고, 또 대학에 대해서 자부심도 갖고 있고, 그런 사람들 뽑는 거예요. 기업도 똑같습니다. 그런데 그 사람이 야, 너 우리 대학에 자부심 갖고 있어? 이렇게 묻지 않는다는 거죠. 질문을 들었을 때는 뭡니까? 야, 우리 대학에 있어서 평판이 어떤지 이런 얘기는 내가 우리 대학에서 안 좋은 대학이 많이 그리 물어요. 일류 대학은 그리 안 물어요. 근데 안 좋은 대학은 묻는 거죠. 우리 대학이 뭐 서울대나 뭐 홍대보다 좀 떨어진다고 그런 얘기 있는데 뭐 이런 얘기 하면은, 아, 예, 맞습니다. 떨어집니다. <laughs> 이런 얘기 하면은 안 뽑는 거죠. 우리, 아, 그렇지 않습니다. 아, 뭐 우리 공예만큼은 국민대가 너무 좋습니다. 뭐 이런 얘기를 듣고 싶은데 <laughs> 그 얘기를 안 하고 자, 같이 맞장구 치버리면, 야, 임마, 그런데 왜 우리 학교 오려고 그러는 거야? 이렇게 딱 끊어버린다는 거죠. 그래서 질문의 의도가 있어요. 질문의 의도. 질문의 의도를 찾아내야 돼요. 근데 그 사람들이 워딩이 그 표현을 그렇게 안 해주거든요. 그렇게 해주면 다 알아들으면은 변별력이 없잖아요. 내가 약간의 워딩을 다르게 해도 다른 표현을 해도 이 친구가 알아들어야 된다는 거죠. 원하는 의도가 뭔지를 듣고자 하는 답을 알아들으면은 그 사람이 센스 있다고 뽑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어렵습니다. 그게. 그래서 그 부분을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.